이번 미션은 슬로건을 통해 창업 가치 이해하기입니다. 준비물은 휴대폰, 피씨, 색연필, 사인펜, 볼펜, 검은색 펜, 에이포 용지, 포스트잇, 잡지, 테이프, 가위, 풀, 도트 스티커입니다. 오늘 미션은 첫째, 기업에서 활용되는 슬로건 다섯 가지 찾아보기. 둘째, 찾아본 슬로건을 서로 발표하고 가장 마음에 드는 슬로건에 투표하기. 셋째, 창업의 의미를 한 문장으로 작성하기 순서로 진행됩니다. 기업에서 활용되는 슬로건 다섯 가지 찾아본 다음 찾아본 슬로건 중 하나를 선택하여 에이포 용지에 검은색 펜으로 동아리원들이 잘 볼 수 있게 크게 적습니다. 슬로건과 제품 서비스명을 적고 슬로건의 의미를 생각하며 떠오른 이미지를 직접 그림을 그리거나 잡지에서 유사한 이미지를 찾아 이를 활용해 꾸며봅시다. 동아리원 중 신발 사이즈가 가장 큰 학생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자신이 만든 슬로건을 육십 초 동안 발표합니다. 발표는 관심 분야, 어떤 기업의 어떤 제품, 그리고 해당 슬로건을 선택한 이유와 해당 이미지를 그린 이유를 순서대로 설명합니다. 동아리원의 발표를 듣고 해당 제품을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면 발표한 동아리원의 슬로건에 도트 스티커를 부착하고 선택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모든 동아리원의 발표가 끝난 후 내가 생각하는 창업의 의미를 한 문장으로 작성하여 동아리원들과 공유합니다. 미션 완료 조건입니다. 대표 학생은 온라인 창업체험교육 플랫폼에 접속하여 동아리 페이지에 접속한 다음 우리 동아리를 클릭합니다. 오늘 수행한 미션 번호를 클릭하고 해당 미션에 접속하여 홍보 포스터 결과물을 휴대폰으로 찍어 결과물로 등록합니다. 오늘의 미션 요약! 첫째, 기업에서 활용되는 슬로건 다섯 가지 찾아보기. 둘째, 찾아본 슬로건을 서로 발표하고 가장 마음에 드는 슬로건에 투표하기. 셋째, 창업의 의미를 한 문장으로 작성하기. 그럼 지금부터 슬로건을 통해 창업 가치를 이해해 봅시다.